불안이 봉제인형 추천. 불안이 봉제인형 캐릭터. 이 제품은 인사이드 아웃이 불안이 봉제인형 십삼 인치예요. 이 인형은 너무 귀여워서 완전 반해버렸어요. 손으로 직접 만져봤는데 부드럽고 안심이 되더라고요. 집안 어디든 놓으면 분위기 up. 심지어 안심을 주는 기능도 있다니까 정말 완벽한 친구예요. 사이즈도 딱 좋아서 탁자나 책상 위에 놓기 딱 좋아요. 많은 사람들이 추천하는 거 보니까 완전 인기 만점인 것 같아요. 이런 귀여운 인형이 있으면 하루 종일 기분 좋을 것 같아요. 이 제품을 구매한 분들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귀엽고 실용적인 펭귄 인형으로 손자가 할머니 생일 선물로 선택한 경우도 있었어요. 다른 고객들은 박음질이 꼼꼼하게 되어 있고 푹신한 솜으로 만들어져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크기는 고민스러웠지만 사용해보니 적당한 크기라는 의견도 있었어요. 하지만 일부 고객은 생각보다 딱딱하다는 평가도 받았습니다. 전체적으로는 귀엽고 디자인이 매력적이며 아이들에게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 귀여운 꼬꼬닭 애착 인형은 정말 사랑스러워요. 타이거 동물 종류와 사람 인형 모습이 정말 귀엽고 유니크해요. 삼 세 이상 어린이들에게 딱 맞는 크기라 안심하셔도 됩니다. 소재도 부드럽고 퀄리티도 좋아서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면라이더 캐릭터까지 완전 만족스러운 애착 인형이에요. 중국에서 만들어졌지만 품질에 대한 걱정은 없어요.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 정말 완벽한 선택이에요.